저는 그 성북구 장위동에 있는 뉴타운 그 십 구역에 삼십사 평 그 입주권과 강동구 고덕동에 있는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이십오 평 이 아파트 둘 중에서 어느 것을 사는 게 선택이 좋을지 해서 그래서 선택을 잘 못해서 전문가님한테 도움을 청하고자 이렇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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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역이 전혀 다르네요. 지금 보니까.
네, 네, 네.
하나는 성북구에 보셨고 하나는 이제 강동구 쪽에 보신 거고 하나는 입주권이고 하나는 아파트인 거고.
네. 네, 네. 그래서 입주권에 대한 또 리스크도 있을 것 같고 해서 그래서 전문가님 도움 좀 받고자 전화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정말 전문가의 고견이 필요한 그런 순간인 것 같고요. 저희 차동백 대표님 나와 계시니까 바로 연결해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덕 십구, 참, 이제 장위 십 구역하고 고덕에 어, 뭐라고 하셨죠?
예. 고덕, 강동구 고덕에 있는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에.
아, 힐스테이트하고요.
예, 예.
네. 자, 이 두 가지는 얘는 뉴타운이고요.
네, 네.
뉴타운 십 구역이고 얘는 입주권이고
예. 예.
얘는 벌써 입주한 지 꽤 됐죠. 지금 얘가 처음에 나왔었을 때 미분양이 나왔었거든요. 그때 기억이 삼십 평대를 팔억 오천인가 구억인가 얼마 분양했는데 너무 높다.
예.
미분양이 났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얘는 어느 정도 고층은 한강 조망은 가능해요.
네.
고층이요. 그런 상황이고 고덕적이고 얘는 이미 기존 아파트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예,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보시죠. 입주권이라고는 하지만 얘가 이제 앞으로 뭐 얼마까지 그, 어, 시간이 걸리겠느냐. 바로 일, 이 년 안에 입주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뭐 그래도 건물 짓고 나면 입주하는 단계까지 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상당 부분의 이 물건에 대해서는 가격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알파가 되는 분야는 얘는 이제 신축일 때 신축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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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 강북 쪽을 중심으로 해서 나는 깨끗한 집 한 채를 사서 들어가서 살란다 하시는 분들은 살겠죠. 돌곶이역에서 거기까지는 한 칠, 팔 분 안쪽인 것 같고요.
네, 네.
통상. 그런 반면에 얘는 또 한마디로 해서 뉴타운 쪽에 대고는 뉴타운 그 자체가 호재이기는 한데 초기 단계다.
네.
예를 들어서 진행이 뭐 조합 설립까지 되거나 사업 시행 인가증 왔다든가 그러면은 제가 뉴타운 쪽을 좀 추천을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뉴타운, 네.
그런데 예, 이미 장위 십 구역은 이미 호재가 다 거의 다 반영이 됐고요.
예, 예.
근데 또 하나는 이쪽 편에 이제 고덕 쪽으로는 뭐냐면은 밑에서 고덕역으로 해서 위로 빠져나가는 뭐 하나가 노선이 있는데 요게 구 호선이거든요.
네네.
구 호선이 고덕역이 되면서 고덕역 쪽은 더블 역세권화 될 거예요.
네네.
물론 얘가 고덕역에서는 약간의 거리는 있지만 구 호선이 가까이 온다는 거죠.
네.
그럼 지금까지 요 그 상일에서 오는 요 오 호선 요것만 갖고 있다가 구 호선이라는 거 더블 역세권이라는 호재가 같이 가져감으로 인해서 요거는 래미안 쪽에 대고는 보이지 않는 조금의 어떤 그 뭐랄까요?
네네. 네네.
그 기대치? 이런 것들이 또 존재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 이렇게 두 개만 나눠놓고 어느 쪽이 더 좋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바로 정책이에요. 정책. 이 정책이 무슨 말이냐? 지금 우리 정책이 제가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말이에요. 어, 엄마 아파트 이십이억짜리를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고 요거 하나만 갖고 있다 했었을 때 내년에 예상되는 재산세하고 종부세가 약 한 팔백에서 구백만 원이에요.
네. 네네.
예를 들어. 그런데 똑같은 엄마 아파트를 하나 더 전세를 끼고 하나 더 있다. 그럼 사십사억이 되거든요.
네.
요 정도 되는 걸 재산세하고 종부세 합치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약 팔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 나와요.
네.
일 년에 내야 될 게. 자, 이거는 왜 얘기하냐면은 어떤 이유에서든 아파트 두 채를 끌고 가면서 종부세 부담이 에, 너무 많은 상황에서는 앞으로 사람들이 이유에 어찌됐든 두 채를 끌고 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러면은 누구나 다 한 채를 생각한다면은 이왕이면 나는 똘똘한 거 한 채를 생각할 것이다.
네네.
똘똘한 거 한 채를 만약에 기준으로 본다면은 서울 시내에 있는 사람이 장위유탄의 십 군의 물건을 이거를 볼까? 여기 있는 래미안을 볼까? 고덕에.
네.
그렇게 넓게 딱 생각하면 고덕 래미안 쪽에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네네.
장위동 쪽 그쪽에서는 그 성북이라든가 강북 쪽에 있는 그쪽에서는 관심이 있지만 나머지는 관심이 거의 없거든요.
예.
근데 얘는 강남이라든가 한강변 쪽에 있는 상당 부분이 이쪽도 같은 맥락의 범주 안에서 들어가거든요.
네네.
그런 정부 정책과 미래 예산까지 같이 해본다면은 래미안 쪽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예.
글쎄요, 정확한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몰라도 제 의견 거기까지 드릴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단히 뭐 도움 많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